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두 번째 대통령이 됐죠. 첫 번째 대통령이 됐을 때 취임해서 1년 동안 그가 한 거짓말이 2140가지라고 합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fact checker가 이제 조사해서 그 발표를 한 것입니다. 거짓이거나 허위 주장입니다. 사실 누군가가 어떤 정보를 줬을 때, 어떤 말을 했을 적에 저게 진짜인가 거짓말인가 하는 것을 구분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생존에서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속지 않는 것 중요하죠. 하지만 또 내가 나에게 속지 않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실 내가 나를 속일 때 그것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구분하기가 참 힘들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 고등학생 4명이 주말에 캠핑을 갔습니다. 신나게 놀다 보니까 월요일 날 학교 가기가 싫어졌습니다. 그래서 캠핑장에서 야, 우리 더 놀다 가자. 그런데 완전히 결석은 하지 말고 수업 끝날 때쯤에서 가서 출석 체크만 하자. 그리고는 아이들이 그 타고 간 자동차가 펑크가 나서 힘들게 수리해가지고 지금 막 온 것이 지금 수업 끝나는 시간이다라고 선생님한테 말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놀다가 수업 끝날 때쯤에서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알았다고. 그러고 애들을 교실 네 구퉁이에 한 명씩 앉혔습니다. 그리고는 야, 니네 종이에다 적어라 하고는 그 펑크난 타이어가 앞쪽인지 뒤쪽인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를 쓰라고 했습니다. 아, 이놈들이 펑크 <laughs> 났다는 것에는 의견을 맞췄지만 어느 쪽 바퀴인지는 입을 맞추지 않았거든요. 탄로 났습니다. 거짓말. 임마누엘 칸트는 정언명령이라는 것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윤리학 뭐 책을 읽거나 무엇이 옳고 그른가 하는 것을 기준 삼을 적에 거의 예외 없이 등장하는 것이 칸트의 정언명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뭐냐? 거짓말하지 마라. 이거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예요. 인간이면은 그냥 안다는 겁니다. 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빌헬름 2세가, 그 프리드리히 빌헬름 2세입니다. 칸트가 종교적인 문제에 대해서 발언하는 것에 문제를 삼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너 앞으로 그 종교적인 것에 대해서 발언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칸트가 왕에게 말했습니다. 폐하가 계시는 동안은 공개적으로 종교적인 문제에 대해서 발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은 그 사실인 것 같은데 또 가만히 보면 교묘한 거짓말이 들어있는 겁니다. 뭐 하면 하겠다는 거예요? 왕이 죽으면 하겠다는 것. 공개적으로는 하지 않지만 모르는 사적으로는 하겠다. 공개적인 것과 사적인 것을 그럼 누가 판단하느냐? 칸트 지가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말 같지만 사실은 참말 같지만 사실은 거짓말을 한 꼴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거짓말과 관련되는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왜? 거짓말을 해서. 그리고 그 거짓말이 사실은 뭐냐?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라고 해서 죽었습니다. 뭐 얘기를 따지면 이런 거죠. 바나바가 밭을 팔아서 사도들 발 앞에 뒀고, 사도들이 그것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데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고, 또 바나바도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됐죠. 그 모습을 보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밭을 팔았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무슨 마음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나중에 그들의 마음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일부를 감추고 일부만 했고, 베드로가 이게 다냐고 물으니까 그렇다고. 그래서 뭐 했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었다는 거예요. 지금도 교회에서 이런 일 벌어진다면 여기 없는 사람들 꽤 있지 않을까요? <laughs> 여러분들은 몰라도 저는 아마 몇 번 죽었을 겁니다. 네? 그렇잖아요. 자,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렇게 한 것을 가리켜서 3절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아멘. 뭐 했다? 사탄이 가득하여. 어디에? 네 마음에. 그럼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어떻게 마음 먹었길래 사탄이 가득했다 라고 말합니까? 다른 사람들 신경 쓴 거예요. 칭찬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 전혀 근거 없는 사건을 가지고 한 게 아니고 자기들이 한 일에 대해서 조금 포장을 한 거죠. 뭐 완전한 거짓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걸 가리켜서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하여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은 어떤 거냐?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 원하는 마음입니다. 그죠? 다른 사람들의 존경과 칭찬을 받기 원하는 마음입니다. 바나바와 바나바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존경받는 것을 보고 자기들도 그렇게 되고 싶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 때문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들 마음에 사탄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 한 군데 봅니다. 마태복음 6장 2절입니다. 시작. 아멘. 사람들한테 칭찬받으려고 존경받으려고 뭐 하지 마라. 그러면 뭐해? 하나님한테 칭찬 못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고 해야지 사람들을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요, 이게 사실 가능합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죠. 타인을 전혀 의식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나는 다른 사람들 시선 중요하지 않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근데 그 사람도 가만히 따져보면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자신의 모습이 비춰지기를 원하는 거지 진짜 그런 사람은 거의 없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의식하지 않으면 인간으로서의 삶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건 구분해야 돼요. 뭐냐? 정상적인 범주에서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옷도 내 마음대로 못 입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과 이 사회가 요구하는 것, 그 사이에서 어떤 적당한 줄다리기를 해서 뭔가를 입는 거 아니에요. 완전히 내 마음대로 못 입습니다. 그래서 정상 범주. 근데 또 다른 사람만 완전히 의식하면 뭐예요? 자기 삶이 없죠. 행복할 수도 없고요. 다른 사람의 시선에 온통 집중돼서 살면 내가 없잖아요. 나는 어디로 가요? 그래서 정상 범주와 지나치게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것, 그걸 뭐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구걸한다, 칭찬을 구걸한다, 뭐 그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그럼 지나치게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서 다른 사람의 시선에 얽매여서 사는 사람, 왜 그럴까? 보통 두 가지 이유를 듭니다. 첫 번째가 뭐냐? 자존감이 낮아. 자기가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이 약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귀하게 아름답게 보지 못해. 자존감이 낮고 자존심이 센 사람. 이 자존심은 뭐냐면 이건 그냥 내가 나 바라본 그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비친 나의 모습에 반응하는 겁니다. 자존심이 세다는 건 다른 사람의 눈에 내가 어떻게 비쳤나, 그걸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그냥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이 낮고 자존심이 센 사람이 다른 사람의 시선에 너무 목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는 살아남지 못했을 사람. 두 가지 경우. 부모님이 엄격해. 규칙을 딱 정해서 그거 반드시 해야 돼. 그러면요, 눈치 봅니다. 어려서부터 눈치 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요즘 흔히 말하는 거, 왕따 당하는 거, 괴롭힘 당하는 거. 그래서 다른 사람의 눈치를 살피지 않으면 정상적인 삶이 힘들었을 환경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 자존감을 높여야 돼. 자기가 얼마나 멋있는지 아름다운지 그걸 스스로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보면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 꽤 많이 있어요. 참 안타깝죠. 왜 자기가 진짜 멋있는데 훌륭한데 왜 이렇게 자존감이 낮지? 왜 자꾸 다른 사람의 평가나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그냥 나 있는 자체로 멋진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너무 의식하거나 두려워하면 신경 쓸 일이 많아지죠. 옷을 사도, 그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사람들 옷 입는 거 보면은 대충 알 수 있어요. 자기 스타일이 있어. 그래서 그 스타일로 딱 입는 사람은 그래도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야. 남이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내 스타일, 그 정도면 됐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타일 지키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그건요, 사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 진짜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되면 자동적으로 해결됩니다. 자존감. 내가 누구요? 하나님이 죽기까지 사랑한 사람. 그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나 살리려고. 그래서 내가 뭐가 됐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꼭 구원의 확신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시선에 물론 맞추지만 거기에 목을 매진 않죠. 또 맞춘다면 뭐 하려고 맞추는 거예요? 전도하려고 맞추는 거죠. 그 사람 사랑하려고, 그 사람 주님의 은혜 앞에 부르려고.
진짜 예수 믿으면 다른 사람의 시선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 거짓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 하는 것. 자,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 물을 마셨는데 얼음 덩어리가 입 안에 들어왔어요. 자, 아나니아와 삽비라 팀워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천생연분이요. 근데 뭐의 천생연분이요? 거짓말하는데 천생연분이요. 예? 그렇죠? 예? 남편이 거짓말했어. 부인 따로 있었어. 예? 따로 있는 부인한테 물었더니 남편하고 딱 맞아. 야, 대단하죠. 여러분, 나쁜 일에 손발 척척 맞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좋은 일에 손발이 척척 맞아야 돼요. 예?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그랬어. 그 말은 뭐냐? 다른 사람들이 다 거짓말해도, 나쁜 거 하자고 해도 나 못하겠다고 버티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예? 안 그렇습니까? 저기 속돈들이 모였어. 그럴 때 먼저 가면 안 됩니다. 왜? 먼저 가면 씹혀. <laughs> 끝까지 남아있어요. 근데 자, 속해서 누구 한 사람 씹을 수 있어. 안 좋은 얘기 할 수 있어. 그럴 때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장구 치지 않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한 사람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다 이상하게 가는데 그 좋은 일에는 뭐 해야 돼? 손발이 척척 맞아야죠. 예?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면서 좋은 파트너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내가 거짓말 하려고 하면 그거 못하게 만드는 파트너, 내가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면 그거 막는 파트너. 예? 그래서 우리 늘푸른나무교회가 바른 길을 갈 때는 서로 신나게 맞장구 쳐주고 응원해주고 힘 불어 넣어주고, 하지만 잘못 갈 때는 뭐해? 그건 아니지 않나? 그죠? 그러면서 은근히 제동을 걸어서 다시 궤도를 수정할 수 있게 하는 공동체.
또 여러분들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짓말에 맞장구 치지 마요. 그 다음에 애들을 거짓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넣지 마. 가만히 보면 부모들도 지들이 거짓말 시키고 애들도 뭐야 진짜 입장 곤란하게 만들어. 어떤 때 가만히 보면은. 그게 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절 4절 말씀입니다. 3절 4절 읽습니다. 시작. 아멘. 8절도 읽습니다. 8절 시작. 아멘. 이게 뭐냐? 지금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죠. 자기들의 말을 수정할 기회를 주는 거야. 그런데 그러지 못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최고의 비극은 뭐냐? 그들이 회개할 기회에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거짓말 할 수 있죠. 우리가 일시적으로 사탄의 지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적에, 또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이용해서 기회를 주셨을 적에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우리들 될 수 있기 원합니다. 회개하면 저는 다윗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참 다윗이 모르겠어요. 진짜 큰 죄를 저질렀죠. 밧세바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우리아로 하여금 진정한 군인으로서의 길을 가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그런데 또 우리아가 군인의 길을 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리아를 죽이죠. 뭐해서? 전쟁을 이용해서 군 최고 사령관 요압을 동원해서 죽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사람 뭐예요? 선지자 나단이 자기의 잘못을 지적했을 때 회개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면서요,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회개, 하나님 앞에 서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죠. 이번에 웨슬레 회심 집회하는데 그 교수님 오셨었죠. 들으면서 좀 조마조마했어요. 아, 이 교수님이 요한 웨슬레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하면 어떡하지? <laughs> 요한 웨슬레는 그냥 따뜻해졌다고 했거든요. 따뜻한 것하고 뜨거운 것과 틀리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어려서부터 하여튼 신학교 갈 때까지 목사님들한테 계속 들은 얘기는 뭐냐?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마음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기를 기도합시다. 뭐 그러고 뭐 기도할 때 우리 마음들이 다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한 웨슬레는 마음이 따뜻해졌다고 했어요. 근데 그게 사람마다 다 틀린 것 같아요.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그 박효진 장로님이 쓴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책, 거기에 이제 나오는 이 장로님의 자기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처음 이제 거듭났을 때를 표현하는 거예요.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처음엔 그저 실내에 있다가 갑자기 찬바람을 맞으니 눈이 시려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며 손등으로 눈물을 훔쳐냈다. 그러나 그 눈물은 아주 뜨거웠고 찔끔 나오다 마는 게 아니라 아예 폭포같이 줄줄 흘러내렸다. 나는 몹시 황당했다. 내가 또라이가 됐나? 대체 왜 울고 있는 거지? 영문도 모른 채 울기만 하다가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변화를 감지한 것, 시간이 조금 흐른 뒤였다. 내면 깊은 곳에서 미세한 소용돌이가 이는 것을 느끼는 순간 어릴 때 먹던 박하사탕의 화한 기분이 전신을 감싸왔다. 그 시원함은 이내 스프링클러로 물을 뿌리듯 내 속을 흠뻑 적셨고. 그러니까 이 장로님은 이제 자기가 처음 주님 앞에 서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 표현으로 말하면 그분이 교회에서는 집사님으로 불렸지만 교도소에서는 저승에서 온 교도관으로 불렸답니다. 그러니까 교도관들이 참 이 죄수들이 그 규칙을 어기지 않고 막 하는 걸 보면 자기가 못 참았대요, 그걸. 그래서 하여튼 규칙대로 하도록 했대요. 근데 거기 보면 그 죄수들 중에요, 진짜 독한 놈들은 지 눈 있죠? 눈을 실로 꼬면 돼.
예? 그래서 실로 지 두 눈을 꼬맸대, 한 놈이. <laughs> 그래가지고 막 뭐라고 했더니 자기 보는 앞에서 요지지, 요지 가지고 그러니까 눈꺼풀은 얇으니까 꼬맬 수 있다고 그것도 검정실로 꼬맸대, 여기다가. 근데 여기다가 요지로 <laughs> 입을 꼈어. <laughs> 그러니까 세상 안 본다는 거예요. 말도 안 하고. 그거 낄 줄 몰랐대. 근데 요지로 끼더래. 근데 하여튼 자기가 저승사자였대요. 근데 이런 박하사탕 같은 거, 화한 그런 거, 이게 성령께서 역사하시보다 하시나 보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기도를 합니다. 나 같은 엉터리의 눈을 열어주신 주님, 아무 소망 없이 살던 불쌍한 인생을 불러주신 주님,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살려주셨으니 그 빛을 갖겠습니다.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님의 심정으로 재소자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같이 못난 인간을 교도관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큰 뜻이 바로 이 일을 위해서라면 죽기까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교회를 부르셨습니다. 아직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셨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들에게는 꼭 그 확신이 허락되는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기회에 꼭 주님 앞에 서시고 주님과 새로운 인생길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 거짓말, 그 다음에 거짓말 때문에 두 사람이 죽은 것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바르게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 내가 속지 않는 그런 삶의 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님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 살면서 내가 얼마나 귀한 존귀한 자인지 언제나 잊지 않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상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기 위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